그 최저임금이나 오십이 시간으로 직접적으로 이게 해당이 되는 사업장들이 많아서 소득주도 성장이다 아니면은 뭐, 뭐 노동하기 좋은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 원칙에 맞게 그런 법제도가 바뀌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게 후퇴하면서 현장이 좀 혼란이 많이 오죠. 그래서 사람을 뽑지 않고 오히려 탄력 근로제로 이렇게 가버리면은 오히려 완전 역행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노동조합들에 대한 고민들도 노동조합이 이 문제를 풀어가는 데 대해서 현장의 반발이 엄청 커진 거죠. 그때는 약간 좀 지켜보자는 추세에서 법제도가 바뀌어가는 것들이 오히려 현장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싸워야 된다 이런 기조들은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. 더 당사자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당사자가. 잘 알다시피 현장에서 탄력 근로를 받아들일 수 있는 현장들이 어디가 있겠어요. 제조업에서는 이건 뭐 치명타죠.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. 저는 뭐 노조할 권리 쟁취죠. 그래서 뭐 아이엘오 이 협약 비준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우리 사업장 내에는 외국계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. 니네들이 최소한도 국제기준이나 아이엘오 기준 이런 것들에 맞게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지네 나라에서는 잘하는데 여기만 들으면 깡패가 돼가지고 막 모든 거 안 들어주고 다 차단해버리잖아요. 그래서 글로벌 핑계대고 그 뭐 지네 본사 핑계대고 이러면서 뭐 우리가 확인도 안 되는 뭐 핑계만 대면서 모든 것들을 안 해주는 경직돼 있는 데들이 많거든요. 빨리 비준이 돼야 국제적인 어떤 기준 안에서 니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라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저희들의 투쟁은 뭐 그 기조 그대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문재인 정부 어 계속 지켜보면서 대통령 처음 나올 때 공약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지켜지지 않는 것들은 그 재벌적폐를 청산하지 못함으로 생기는 문제인 거라고 생각합니다. 노동계급 스스로가 그것들을 쟁취할 수 있는 법제도 개선이나 이런 것들을 정, 담보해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후퇴시키는 이 정부 안에서 우리들 스스로 그런 희망을 만들어내지 않는다면 이 정부 안에서 노동자들의 미래는 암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화학섬유 연맹은 어, 이후에 투쟁을 힘차게 전개할 것이며 민주노총 방침에 따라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. 투쟁!